준비 운동부터 시작해서 친구들의 응원을 받고 멋있게 골도 넣었습니다. 씨름도 축구랑 마찬가지로 남녀로 나눠서 했어요. 이겨서 많이 신나셨나봐요.
체육대회를 시작합니다.
체육대회 시작!
보내주셔서 정면에 있는 국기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를
태권도를 하는 친구들의 멋있는 동작을 보고 체육대회 시작 전 체조도 했습니다.
3반 22개, 4반 7개, 5반 16개.
단체 줄넘기 1등은 역시 응급구조과.
현재 1위 3학년 3반 어느 학년이 출발이 가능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줄다리기 1학년 대 3학년.
자, 준비!
1학년 승리! 다음은 전략 줄다리기. 뛰어가는 게 꼭 좀비 같네요. 끌려가는 환자복 친구들. 점심을 먹고 댄스부 혜지와 아이들의 공연이 있었어요. 댄스부는 아니지만 응급구조과 3학년 선배들도 공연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졸업하신 선배님과 재학 중인 3학년의 비트박스 공연이 있었어요. 점심시간이 끝난 후 선생님 대 학생으로 닭싸움을 진행을 했어요. 결과는 당연히 학생들의 우승입니다. 그 다음은 사제 미션 달리기를 했어요. 학생회 분들이 미션을 준비하고 있네요. 밀가루 속에서 사탕을 찾는 미션인데 보기만 해도 힘들어 보이죠? 가뿐히 통과! 결승선에 다 왔는데 재미를 위해 움직이는 피니시라인. 덕분에 선생님은 화나셔서 배턴을 던지셨어요. 사제 미션 달리기는 3학년이 우승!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체육대회 꽃!
자, 준비!
이어달리기! 지금 보시는 장면은 1학년들의 이어달리기입니다. 응원하는 친구들. 과연 1등은? 1학년 3반! 다 끝난 뒤에 단체 사진도 찍고
준우승 위 학급은 개교 45주년 기념 체육대회에서 위와 같은 성과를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폐회식을 진행했어요. 각 반 반장들이 나와서 교장 선생님께 준우승 상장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2022년 5월 27일 부경보건고등학교장 권영호 1학년 1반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장 2학년 1반, 3학년 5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뒤로 돌아. 자, 학생 여러분들을 향해 차렷, 경례.
1학년 1반, 2학년 1반, 3학년 5반 축하드립니다.
자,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22년 5월 27일 부경보건고등학교장 권영호 3학년 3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차렷, 교감생들 경례.